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인천은요, 비가 내리고 있어요. 저는 빗소리를 참 좋아해서요, 비 오는 날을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그리고 햇볕이 비추어도 날마다 날마다 이십사 시간 여러분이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다육홀릭이 축복드립니다. 봄비가 자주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를 맞추어야 하는지 아니면 드려야 하는지 초보분들이 간혹 질문을 하시는데요. 제 경험상 걸이대 아이들은요, 장마철이 아니라면 봄비는 계속 맞춰주는 것이 다육이에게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laughs> 자, 오늘은 손홍기 사장님 화분이 새로운 모습으로 또 나와서 여러분에게 아주 따끈따끈한 아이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손홍기 사장님 화분이 워낙에 인기가 좋아서요, 금방 품절이 되니까 필요하신 분은 서두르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손홍기 다육식물 매장은요, 월요일, 화요일은 휴무니까 피해서 방문해 주시고요. 화분은 칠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에요. 미만은 삼천 원의 배송비가 추가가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자, 여기 손홍기 다육 식물에 제가 왔습니다. 화분이 지금 이 주가 되어서 또 새로운 화분이 이렇게 나왔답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따끈따끈한 신상을 빨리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달려왔어요. 지금 인천은 열두 시부터 비가 온다고 해서 비가 오면 여기가 하우스 아니라서 소리가 엄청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 소리가 또 잘 안 들리고 시끄러울까 봐서 빨리 왔는데 조금 지금 비가 또 막 내리기 시작했답니다. 비가 더 많이 내리기 전에 얼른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조금 시끄러워도 이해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요 화분 세트는요, 다섯 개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 다섯 개로 세트가 구성되어 있고 요 화분의 이름은 주물럭 세모입니다. 주물럭 세모. <laughs> 자, 주물럭 화분인 거 다 아시죠? 자, 손홍기 사장님 화분하면 특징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오늘 처음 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자꾸 자꾸 얘기해서 어, 귀에 딱지가 않을 정도로 많이 들으신 분들도 조금만 이해를 해주세요. 자, 손홍기 사장님 화분은요, 어, 주물럭 화분입니다. 백 퍼센트 수제 화분이고요. 이 흙을 밀가루로 칼국수를 만들 때 얇게 펴서 하는 것처럼 이 흙을 얇게 펴서요, 아주 얇게 얇게 펴서 주물럭으로 이렇게 백 퍼센트 수제 화분으로 만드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얇아요. 얇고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 흙에다가 마사토를 넣어서 같이 하기 때문에 통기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이 무늬가 어, 마사토가 높은 고온에서 구우면서 산화되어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아주 자연스러운 멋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손홍기 사장님 화분하면 고전적이면서도 어, 그리고 빈티지하면서 아주 내추럴한 그런 화분이 특징이죠. 상당히 작은 사이즈로 만드는 것이 또 특징입니다. 아주 큰 사이즈보다는 사장님께서 작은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달달 굽는 것이 사장님의 다육이 키우는 방식이기 때문에요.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사, 어, 화분을 그렇게 크게 만들진 않습니다. 그런데 요새 많은 분들이 큰 화분을 또 원하셔서 말씀하셔서 조금 큰 화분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새로 나온 아이들 빨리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물럭 세모 화분 중에서 요 아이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 자, 사이즈가 아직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저번에 제가 소개해 드렸었던 소자, 소자 화분하고 많이 비슷한 사이즈예요. 높이는 이렇게 보시면 빨간 포트하고 비슷하죠. 그런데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상당히 작다는 걸 아실 거예요. 이렇게 작은, 작은 사이즈에다가 입구가 작아서 분갈이하기 힘드시다고 생각하시지만 목대 있는 아이를 심어주면 상당히 좋답니다. 뭐 분갈이하기도 좋고요. 자, 입구 사이즈는 이렇게 작습니다. 제가 어, 사이즈 먼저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요, 이렇게 어, 육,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높이는 다리를 포함해서 이렇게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화분이에요. 여러분, 다리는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손홍기 사장님 화분에는 다리가 요 정도로 되어 있고 구멍도 상당히 큽니다. 물구멍이 상당히 큰, 크게 제작되어 있고요. 이렇게 전부 다 손홍기라고 직인이 찍혀 있는 화분입니다. 첫 번째 여기는 이런 무늬로 어, 복이라고 써 있습니다. 복. 제가 또 이렇게 한문을 읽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자, 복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화분에 이렇게 와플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서 복이라는 글자를 요런 거 하나도 다 수작업으로 만드는 거예요. 어, 복이라는 요 글자는 찍어낸 거긴 하지만 붙이는 거는 다 수작업으로 붙이기 때문에요. 붙이는 음, 붙이는 곳이 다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어, 모양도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로 인해서 화면에, 화면에서 본 거랑 다르다고 해서 반품할 수 있는 요건은 되지 않습니다. 그런 이유로 반품은 안 되니까 여러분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고 어, 백 퍼센트 수제 화분이라서 모양이 다 다르고 이렇게 주물럭 화분이라서 반듯하지 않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자, 요런 화분에다가 사장님은 요런 아이를 심어 놓으셨어요. 목대 있는 아이도 심어 놓으면 좋고요. 요렇게 군생을 심어 놓아도 요렇게 작은 사이즈지만 요런 군생을 충분히 심을 수 있는 화분이랍니다. 여러분도 요렇게, 어, 작게 심어서 아주 달달 굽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셔도 약간 두 개가 다르다는 거 확연히 아시겠죠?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자, 여기 이런 무늬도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자연적으로 나오는 무늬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다 다릅니다. 그래서 더 내추럴하고 아주 자연스러워서 너무 어, 저는 마음에 드는 그런 화분이에요. 첫 번째 화분이었고요. 두 번째는 원형 화분인데요. 빨간 포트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높이가 똑같죠? 입구 사이즈도 보시면 조금 다릅니다. 조금 작다는 것 말고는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제가 빨간 포트가 구 센티미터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니까 요 아이, 요 화분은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 높이는 이렇게 합, 뭐, 굽을 포함하면 팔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화분이에요. 모양을 볼까요? 모양은 이렇게 물고기 모양과 꽃이 있습니다. 아주 단조로우면서도 심플하고 너무 고급스러운 그런 화분이에요. 얇죠? 들면은 빨간 포트를 든 것보다 조금 더 무겁다는 느낌밖에는 안 들어요. 정말 가볍다는 느낌 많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손홍기 사장님 화분 매니아분들이 많이 있어서요. 제가 가볍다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혹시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가-, 제, 계속 가볍다는 말씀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사장님은 요 화분에다가는 요 아이를 심어 놓으셨어요. 요런 아이를, 군생 아이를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빨간 포트랑 똑같은 크기의 화분입니다. 요런 아이도 심어 놓으셨고 여기 보시니까 요런 아이도 심어 놓으셨어요. 자, 여기 제가 구-, 비교해 드릴게요. 자, 요런 모양은요, 찍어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다 다릅니다. 어느 곳에다가 똑같은 곳에다가 기계로 찍어 놓은 것 같지 않게 다 수작업으로 찍어 놓은 거기 때문에요. 모양이 조금씩 또 다르고 이렇게 색깔도 조금 다를 수가 있다는 거 여러분이 참고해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화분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사각 화분이에요. 사각 화분인데 요 화분은 빨간 포트랑 아주 똑같은 화분입니다. 크기도 똑같죠? 아, 높이가 똑같죠? 이렇게 입구로 보셔도 비슷합니다. 자, 제가 볼 때는요, 요 화분을 사각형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금, 어, 세모, 주물럭 세모 세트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조금 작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입구가 칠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높이는 이렇게 다리를 포함해서 요 화분도 팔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자, 요 화분은요, 요렇게 무늬를 보시면 고전적인 무늬를 넣어서 아주 내추럴하게 그리고 고전적으로 빈티지한 느낌을 주었고요. 윗부분은 더 쭈구리 화분 느낌을 나게끔 요렇게 무늬를 주었습니다. 자, 요렇게 백 퍼센트 수제 화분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백 퍼센트 수제 화분이기 때문에 요 모양, 쭈구리 모양도 상당히 다 다릅니다. 자, 기계로 찍어낸 거 아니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주 내추럴하고 아주 멋스러운, 그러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사장님께서는 어떤 아이를 심어 놓으셨냐면
요 아이. 요 아이를 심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많은 군생이 얼굴이 많아도 요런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충분히 심을 수 있고요. 요렇게 심어서 요 아이들을 달달 굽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말씀하셨, 말씀드렸잖아요. 요렇게 꼭 군생을 안 심어 놓으셔도 됩니다. 여러분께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요런 군생도 충분히 심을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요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모양마다 다 다르죠, 여러분. 이렇게 쭈구리라서 화분이 전부 다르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간혹 가다가 아주 작은 티끌 하나로 여러분 사장님께 어, 문자 하셔갖고 태클을 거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다고 해요. 여러분 수작업입니다. 백 퍼센트 수작업이라서 크게 뭐 여기가 깨졌다거나 구멍이 났다거나 이런 거 아니면은 반품의 사유가 안 되고요. 교환의 사유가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드셔서 반품을 하신다면 어, 배송비는 여러분들이 지급하셔야 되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자, 그런 거 감안하셔서 신중하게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통기성이 좋아서 다육이가 아주 잘 자라는 그런 화분입니다. 자, 화분에다가 그릇처럼 반듯하게 만든 화분이 아니고 그런 화분이 아니고요. 여기다가 마사를 섞어서 아주 통기성이 좋게 만든 화분이라는 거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 세 번째 화분은 요런 사각 화분이에요. 요렇게 어 음, 색감을 좀 넣었네요. 주황색 빛의 색감을 넣고 이렇게 격자 무늬를 넣어서 여기 포인트를 하나 꽃으로 이렇게 주었습니다. 사각 화분인데 조금 작은 사이즈의 사각 화분이에요. 자, 높이는 빨간 포트랑 비슷하죠. 똑같고요. 입구도 이렇게 비슷합니다. 입구 사이즈를 재어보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게 칠 센티미터 정도 되었었는데 요거는 조금 크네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는 아마 비슷할 거예요. 팔 센티미터 정도. 예, 팔 센티미터가 나오죠. 팔 센티미터가 나오는 화분입니다. 자, 요 화분도 마찬가지로 다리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사장님은 여기에다가 또 이렇게 군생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손옹기 다육식물이 군생 전문점이잖아요. 그래서 사장님은 요렇게 군생을 다 심어 놓으셨네요. 비안트 사두 군생을 심어 놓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요런 군생을 심어 놓기에도 충분한 그런 사이즈니까 여러분 작은 사이즈라고 해서 외목대만 심지 마시라고 요런 아이들도 충분히 심을 수 있는 화분이라는 걸 여러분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작은 사이즈지만 약간 롱한 화분의 스타일입니다. 자, 요런 거는 자, 마사토에 들어있는 음, 철이 산화가 되면서 요렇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어요. 요런 것이 상당한 무늬가 되죠, 여러분. 자, 그리고 거칠거칠한 표면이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유약을 많이 바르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유약은 한번 처리를 하지만 여기 겉에까지 반들반들할 정도로 그렇게 유약 처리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고온에서 두 번 구웠기 때문에요. 잘 깨지지 않는 화분이고요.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소리가 아주 맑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들려드릴까요?
자, 빗소리 때문에 이 소리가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맑은 소리가 나는 어, 손홍기 사장님 화분입니다. 자, 포인트는 요런 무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고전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화분이에요. 다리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롱한 화분입니다. 제가 빨간 포트랑 비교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빨간 포트랑 높이가 다 같았잖아요. 요 화분만 높이가 조금 높습니다. 입구를 보시면 상당히 작아요. 자, 첫 번째 요 화분 제가 보여드렸던 화분 있죠? 요 화분하고 여기 입구가 거의 비슷합니다. 높이만 높고요. 자, 요 화분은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요렇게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 높이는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롱한 화분에 목대가 있는 아이를 심어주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요렇게 손홍기 사장님도 목대가 있는 외두가 아닌 요렇게 또, 음, 군생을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 놓으셨습니다. 육두 군생을 심어 놓아도 충분히 뭐 작다거나 부족하거나 이 아이가 숨을 못 쉴 것 같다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죠. 자, 여러분들 요런 거는 참고하시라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요, 여러분. 주물럭 세모 오 종 세트 가격은 얼마냐면요. 여러분, 요 아이는 가격이 육만 삼천 원입니다. 자, 다음은 이렇게 오 종 세트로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조금 전에 제가 세모를 소개해 드렸잖아요. 요 아이는 동그라미입니다. 동그라미, 주물럭 화분 동그라미 오 종 세트이고요. 세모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조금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번에 제가 소중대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던 것처럼 요 사이즈는 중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요 화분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둥근 화분인데요. 빨간 포트랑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아주 넉넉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높이는 같지만 이렇게 입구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제가 한번 재어볼게요. 자, 이렇게 십 센티미터가 넘는 십 점 오 센티미터의 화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얇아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얇아서 들면 이렇게 큰 사이즈지만 딱 들었을 때 정말 너무 가볍다는 느낌. 자, 제가 가볍다는 말씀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냥 무심코 들었을 때 우리가 보면 무거운 느낌이 들어서 확 들잖아요. 근데 딱 들었을 때 너무 가벼워서 깜짝 놀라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정말 가벼워요. 자, 요렇게 요 화분은 요렇게 하얀 꽃으로 무늬를 내었고요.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작은 구멍이 옆에 이렇게 술을, 어, 꽃술을 표현한 요런 게 있잖아요. 요런 것도 손으로 다 하나하나 찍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찍다가 옆에 찍어낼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화분이 어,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런 것도 다 손으로 수작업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요런 거 하나하나 잘못 붙여져 있다고 태클 거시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 손홍기 사장님 직인이 다 찍혀 있죠. 사장님은 요 화분에다가 요런 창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작은 사이즈의 창을 심어 놓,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여러분. 자, 이렇게 창을 충분히 심을 수 있는 사이즈의 그런 화분입니다. 자, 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무늬를 보시면 제가 또 말씀드려요. 왜냐면 요런 거 가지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다고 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공간 좀 넓고 여기는 좁죠. 여기 이렇게 붙여진 모양이 조금씩 다르죠. 이게 다 수작업으로 붙였기 때문에 다른 거예요, 여러분. 자, 요런 걸로 화면하고 다르다고 말씀하시면 안 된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요, 요 화분은 다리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리가 요 정도로 되어 있고, 자, 물구멍 이렇게 넉넉하게 뚫려져 있습니다. 자, 요거는 롱한 둥근 화분입니다. 자, 빨간 포트하고 비교해드리면 높이가 상당히 높죠. 어, 입구를 보시면 빨간 포트보다는 조금 작을 것 같아요. 요 지름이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나올 것 같은데 팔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사이즈이고요. 높이를 재어보면 이렇게 십이 점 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높은 화분입니다. 롱한 화분이에요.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꽃을 세 개 붙여 놓았고요. 자, 이렇게 민무늬로 되어 있지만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 민무늬지만 요런데 이렇게 어, 조금씩 들어가 있는 부분 아시죠? 요렇게 무늬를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가볍고 정말 고급스럽고 빈티지한 느낌의 화분입니다. 사장님은 요런 화분에다가 어떤 아이를 심으셨느냐 하면, 와, 백봉 군생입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백봉 군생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와, 요 백봉이 탐나시지 않으신가요? <laughs> 자, 오늘은 제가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하는 날입니다. 자, 화분, 요런 화분에다가 이런 대품, 약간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아닌 조금 그래도 큰 사이즈의 군생을 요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요런 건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어, 다음은 사각화분이 들어있습니다. 요 사각화분입니다. 자, 요 제가 볼 때는 사각화분 중에서 요 사각화분이 가장 무게가 있는데 다른 화분에 비해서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여기 보시면 두께도 조금 있죠. 그런데 여기 입구만 일부러 이렇게 두께를 만들어 놓은 거고요. 여기 표면은 아주 얇습니다. 자, 이렇게 높이는 똑같고요. 지름을 보시면 여기 정사각형이 아니라서 이렇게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 이쪽으로는 세로는 팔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그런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늬를 보시면 이렇게 위에는 이런 무늬가 되어 있습니다. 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 가벼운 화분이고 통기성이 좋은 화분이라는 걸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 화분에는 요런 아이를 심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군생을, 이렇게 얼굴이 다글다글한 군생을 심어 놓았는데도 아주 널널하죠, 여러분. 자, 이렇게 군생을 충분히 심을 수 있는 손홍기 사장님 화분이 있습니다. 직사각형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조금 작은 사각형의 화분입니다. 높이는 같고 이렇게 입구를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자, 팔 센티미터가 나오는 화분입니다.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 높이는 팔 센티미터가 나오겠죠. 자, 요 사각 화분도 민무늬에다가 요렇게 잡을 수 있는 요런 무늬, 요렇게 요런 무늬가 있습니다. 요거 다 이렇게 찍어내는 거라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그래서 요렇게 마-, 만졌을 때 제가 또 말씀드려요. 그립감이 너무 좋고 손잡이가 없어도 절, 절대로 떨어뜨리거나 미끄럽지 않은 그런 화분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렇게 꽃 무늬가 요렇게 두 개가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주 심플하면서도 멋스러운 화분입니다. 자, 요 화분에는 와, 요렇게, 어, 요 아이가 바닐라비스죠. 바닐라비스 군생을 심어 놓았습니다. 작은 사이즈인데도 요런 아이들이 심어 놓으니까 너무 좋죠. 자, 요렇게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립니다. 요 화분이 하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런 화분이 있습니다. 빨간 포트보다 높이가 조금 높네요. 입구를 보시면 조금 작죠. 이렇게 칠 센티미터가 나오는 화분입니다. 약간 롱하면서 무늬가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자, 요런 무늬가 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요거는 뭘까요? 달구지 바퀴일까요? 다, 달구지 바퀴 같은 그런 무늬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어, 겉에 무늬도 요런 나뭇잎 무늬로 하나하나 정말, 어, 신경을 많이 쓰셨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주물럭 화분이면서도 아주 무늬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고 고급스럽게 만들어 놓은 정말 손이 많이 가고 정성을 들인 그런 화분입니다. 자, 요 화분에는 사장님은 요런 아이를 심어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요런 군생을 심어 놓으니까 아주 멋스럽죠. 자, 요런 거 참고하시라고 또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동그라미 오 종 세트입니다. 약간 중 사이즈의 동그라미 오 종 세트 가격은요, 요렇게 육만 팔천 원입니다. 주물럭 동그라미 화분 육만 팔천 원에 요 중 사이즈 오 종 세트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은요, 조금은 대품 사이즈입니다. 자, 손홍기 사장님으로서는 대품 사이즈고요. 창을 심기에 충분히 넉넉한 사이즈의 두 개 세트입니다. 자, 요 아이 이름 주물럭 별입니다. 여러분, 별, 별 세트 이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빨간 포트랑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높이는 같지만 입구를 보시면 이렇게 아주 넉넉한 사이즈라는 거 아실 겁니다. 자, 입구 사이즈를 제가 한번 재어볼게요. 자, 이렇게 지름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요 화분을 보고 정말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반듯하게 일자로 올라온 것도 아니고 이렇게 안쪽으로 약간 오목하면서 이렇게 겉에 요런 무늬, 이렇게 이렇게 찍어낸 듯한 요런 무늬 아시죠? 요런 무늬가 있어서 상당히 멋스럽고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입구를 봤을 때 여기가 반듯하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포인트 하나를 넣었는데 너무 이쁘죠, 여러분. 여기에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 상당히 다릅니다. 그쵸, 여러분? 요 작은 포인트 하나로 이렇게 어쩌면 화분 하나를 살려낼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심플한, 이렇게 심플한 포인트 하나로 화분이 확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자, 요런 화분이 하나 있습니다. 다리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물구멍도 아주 어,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자, 요 화분에다가 사장님은 어떤 아이를 심어 놓으셨냐면, 자, 이렇게 아주 다글다글한 군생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보세요. 이런 얼굴 수가 상당히 많은 이런 군생을 여기다 심어 놓으니까 너무 멋스럽죠. 화분이 낮아서 어떤 아이를 심어 놓아도 목대 있는 아이보다는 이렇게 땅에 붙어 있는 이런 군생을 심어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창을 심어 놓아도 정말 아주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자, 요런 화분이 하나 있고요. 자, 요 화분이 하나 있습니다. 요 화분은 요 화분보다는 조금 작아요. 작은 느낌이지만 거의 비슷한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빨간 포트랑 높이는 같죠? 입구를 보시면 요렇게 요런 차이가 납니다. 제가 높이는 빨간 포트랑 비슷하면 팔 센티미터가 나오는 거 아시니까 입구 사이즈만 이렇게 재어 드릴게요. 요 화분은 십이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어, 요 화분도 정말 이쁩니다. 요렇게 요런 무늬, 고전적인 무늬를 넣었고요. 여기, 여기 요렇게 반으로 해서 요, 요 사이즈의 반으로 해서 여기는 이렇게 트임 기법으로 요런 무늬를 주었는데 상당히 고급스럽고 멋지죠. 여러분, 이렇게 큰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정말 얇죠. 정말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라 요거 다 들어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 화분보다는 요 화분이 더 가벼워요. 요 화분 정말 가볍습니다. 요 화분이 더 가, 원, 요 화분이 상당히 가볍고 요 화분은 다른 화분에 비해서는 가볍지만 요 화분보다는 보세요. 두께도 약간 다르죠. 그래서 조금 무겁다는 거 제가 사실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요 화분에다가 사장님이 창을 심어 놓으셨는데 정말 멋집니다. 자, 요렇게 아주 대품의 사이즈, 어, 요렇게 아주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요런 사이즈 한 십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창을 이렇게 심어 놓아도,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창을 심어 놓아도 이렇게 아주 잘 어울린다는 거 제가 보여드려요. 자, 요런 화분에다가 창을 심어 놓으면 통기성도 좋고 아주 잘 크겠죠, 여러분. 자, 아주 고가의 화분이 아니지만 고급스럽고 빈티지하면서 아주 멋스러운 손홍기 사장님표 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그래서 주물럭 화분 대자 원형 사이즈 주, 주물럭 별 세트입니다. 별 이 종 세트 가격은 얼마냐면 여러분 이렇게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상당히 좋은 별 세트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지금 비가 상당히 많이 내리기 시작해서요.
소리가 커지기 전에 빨리 소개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 마지막입니다. 요 아이는 단품이에요. 단품으로 여러분께 드리는 사각 화분이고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빨간 포트랑 비교했을 때 상당히 크다는 거 비교가 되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입구도 상당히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제가 사이즈 재어 보겠습니다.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 높이는 다리를 포함해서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큰 사이즈의 사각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고, 고급스럽게 고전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무늬 한번 보세요. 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큰 사이즈지만 제가 또 말씀드려요. 큰 사이즈라 들고 다니기에 무거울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이렇게 홈이 지어 있어서 이런 무늬가 딱 어, 손잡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끄럽지 않고, 어, 정말 아주 그립감이 좋은 그런 화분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사장님은 요 화분에다가 와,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두들레아과를 심어놓는데 레드온 비치입니다. 요 아이는 레드온 비치. 와, 제가 두들레아 이렇게 빨갛게 물든다고 얘기는 들었는데요. 이렇게 묵어서 예쁘게 빨갛게 물든 아이도 처음 봤네요. 제가 오늘은 다육이 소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다육이에게 홀딱 반했지만 자, 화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두들레아과를 심어놓으니까 정말 멋스럽네요. 그리고 목대에 있는 그런, 어, 대품 사이즈의 그런 아이를 심어놓아도 아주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요. 요 화분에다가 대품의 그 어, 백봉을 심어놓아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놓아도 좋을 것 같고, 목대가 없는 아이를 심어놓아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넉넉한 아이입니다. 대품 사이즈를 심기에 아주 좋은 화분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주 잘 어울리죠, 여러분. 자, 요 아이는 단품인데요. 가격이 얼마냐면 가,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데 요 화분은 사각대 단품으로 해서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손홍기 사장님 새로운 신상품이 나와서 따끈따끈할 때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달려와서 여러분께 제일 먼저 소개해 드립니다. 통기성도 좋고 상당히 가벼우면서 빈티지하면서 다육이를 돋보이게 하는 손홍기 사장님 화분. 여러분 새로운 화분이 나왔으니까 여러분 얼른 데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문은 문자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댓글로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 댓글 주문은 안 됩니다. 자, 댓글 주문은 안 되니까 제가 어, 영상 맨 위 오른쪽에 보시면 어, 전화번호가 있을 거예요. 그 번호로 문자 주문해 주시면 사장님께서 순차적으로 답변해 드릴 거니까 문자 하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